이 송도 풍림아이원이, 그러니까 제가 이달 초네요. 1월 6일인가 제가 경제신문에서 기사에서 좀 본 기억이 나는데, 이 송도 쪽에 이 풍림아이원 아파트가 예를 들어지면서 여기가 한 40%가량, 40% 이상이 되겠죠. 40% 거의 반값 정도로 아파트 가격이 떨어졌다라고 해서 굉장히 이제 좀 걱정스러운 기사가 많이 올라왔는데, 그래서 아마 시청자님께서도 하필이면 여기 이제 보유하고 계시니까 문의 문자를 주신 것 같은데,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송도는요, 송도 전체가 이렇게 흔들리지는 않을 거라고 판단이 되고요. 송도가 그냥 송도가 아니고 신도시라고 해서 자꾸 송도가 되게 작게 느껴지는데, 송도의 규모가 경기도 부천시하고 면적이 같아요. 부천시 하면 굉장히 크게 느껴지잖아요. 부천시도 지역마다 입지별로 아파트 가격의 차이가 있듯이 마찬가지로 송도도 이 입지별로 차이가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송도는 뭐 무슨 동 무슨 동이라기보다는 여기는 총 11개 공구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래서 1공구부터 11공구까지 있는데, 지금 풍림아이원 같은 경우는 얘가 속해 있는 곳은 2공구예요. 2공구. 그리고 각자의 한번 특징들이 좀 있는데 간략하게 말씀드리면, 요 맞은편에 있는 곳이 1공구가 되겠고요. 요 1공구가 지금 현재로서는 송도에 거주하시는 분들, 송도 본래 목적과 지금은 가장 흡사한 곳이에요. 그래서 주거 만족도라고 해야 될까요? 송도에 거주하시는 분들이 가장 지금 선호하시는 곳 중에 하나인데, 이쪽에 뭐냐면 센트럴파크가 있고, 여기에 이제 명문 학교니 명문 학원, 그러니까 이 송도에서는 최대 학원가가 형성이 돼 있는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가장 거주 만족도가 높은 이런 상황이 되는 거고요. 그래서 아마도 이 풍림 아파트 가격 떨어진 것만큼 떨어질 리는 없고요. 풍림 아파트 같은 경우가 속해 있는 209 같은 경우는 풍림 아파트가 거의 1단지, 2단지, 3단지, 4단지 뭐 이런 식으로 해갖고 중층 아파트거든요. 그래서 중층 아파트로 하면서 이 11개 공구 중가 이루어져 있다고 하지만 특별히 어떤 특화된 그런 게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평단가가 가장 낮습니다. 그래서 아마도 선호하지를 않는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맞은편에 있는 게 이제 309가 되겠는데, 이 309 같은 경우는 우리가 흔히 말하는 송도의 가장 큰 호재였다고 보죠. GTX. GTX에 대한 직접적인 혜택을 볼 그 지역이라서 가격이 높고요. 409 같은 경우는 여기는 이제 거의 일자리로 뭐 주거보다는 일자리로 채워질 곳이고, 509 같은 경우는 지금 뭐 1000세대 이상의 대규모 단지들 완전히 새 아파트들로 6개가 그냥 쫙 들어가 있고요. 굉장히 스카이라인 이런 거 멋있습니다. 거기에 앞에는 흔히 삼바라고 하는데 삼성 바이오로직스가 이제 들어가는 곳이죠. 그러다 보니까 뭐 주거와 일자리가 같이 또 돼 있는데 요 위쪽에 보면은 여기가 이제 709가 되겠는데 709 같은 경우는 연세대로 대변이 되죠. 연세대 캠퍼스, 연세대 병원, 거기에 이제 주거 일부 시설들이 들어가는데 그러다 보니까 뭐 다른 구역까지 다 볼 필요는 없고 이 공구별로 봤을 때 송도 전체에서도 이 공구마다 특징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거주를 하다 보면 지금 209의 풍림아이원 가격이 많이 빠진 게 아무래도 가격이 하락하면서 주변으로 아마도 빠져나갈 거예요. 그렇다고 보니까 이 뭐 다른 지역과의 경쟁보다도 송도 내에서 11개 공구 중에서의 경쟁력도 조금 떨어져 있는 지역 중에 하나다 보니까 향후 전망도 어차피 시간이 흐르게 되면 여기에 있는 인구들이 밖으로 빠져나갈 수밖에 없다. 송도 내에서는 그래도 가장 열악하게 흘러갈 수밖에 없는 지역이다라고 판단이 되니까 향후 전망은 뭐 그렇게 밝지만은 않다. 송도 11개 공구 내에서는 그렇게 판단하시는 게 좋으니까 제 말씀 참고하셔서 좋은 결정하시기 바라겠습니다.